안녕하세요, 그릿뷰티입니다. 지금 제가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 욕태를 하다가 또 잠이 들어지 뭐예요. 클렌징도 못하고. 그래서 오늘 같이 클렌징을 한번 해볼 거고, 이번에 루미스파 아이오가 신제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기존의 루미스파와 어떤 차이점이 있고 루미스파 아이오가 어떤 거고 사용하는 방법 또한 같이 영상을 통해 안내해 드릴게요. 아이들이 다 자고 있어서 소곤소곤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루미스파를 사용하기 전에 먼저 일 차 클렌징을 크리미 클렌징 로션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세안을 하고 나왔어요. 루미스파의 특장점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우리가 화장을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첫 번째 장점은 딥 클렌징이 된다는 거. 모공 속 노폐물 제거, 그리고 불필요한 각질들을 매일 스크럽하지 않아도 루미스파로 각질 정돈이 된다라는 거. 블랙헤드랑 whitehead 고민이잖아요. 그런 것들도 루미스파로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의료용 실리콘 헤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되지 않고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원이 있는데 이게 반대로 돌아요. 그래서 내 피부 모공들을 쫙 쫀쫀하게 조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모공 관리가 되고, 마이크로펄스 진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내 피부를, 그러니까 우리가 몸을 운동을 하는 것처럼 내 피부도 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탄력과 리프팅에도 너무 도움이 된다는 거. 일 분에 천오백 번 진동을 하는 거예요. 딱 맞는 약산성 세안제로 되어져 있고, 뉴스킨만의 특허 기술력인 에이지락 기술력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내가 클렌징을 하는 건데 쓰면 쓸수록 노화가 차단이 되고 점점 더 예뻐질 수 있다는 점. 기존 루미스파와 루미스파 아이오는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기존 루미스파도 너무 좋죠. 근데 거기에 더불어 추가된 게 있어요. 훨씬 가벼워진 무게와 내구성이 더 견고해졌고 모터 부분도 개선이 됐어요. 옆면 헤드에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가요. 저는 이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내가 거울 보면서, 저는 보통 샤워하면서 루미스파를 사용하는데 거울로 보이니까 어, 내가 몇 번 했구나 라는 게 확인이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충전 방식이 바뀌었어요. 너무 간편해졌죠? 딱 마그네틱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아이오티 기술력이 접목됐다라는 거예요. 이 아이오티 기술력이라고 하면 낯설지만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더운 여름날에 집에 미리 에어컨을 켜놔서 시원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플을 통해. 그것도 아이오티 기술력. 그리고 우리 자율주행 운전 또한 아이오티 기술력인 거거든요. 알게 모르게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아이오티 기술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베라라는 어플과 루미스파 연동을 해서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개인 맞춤화된 일 대일 스마트 컨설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어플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 세안을 잘 하고 있는지, 압력은 잘 주고 있는지, 빠르기는 지금 알맞게 사용하고 있는지, 내 피부가 어디 부분이 클렌징이 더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잘 스마트하게 알려주는 나의 피부 컨설턴트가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또한 여기 센서가 있기 때문에 헤드 교체 시점까지, 그리고 배터리 또 얼마나 남았는지 이런 것들 어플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근데 그 어플이 모든 소비자에게 뉴스킨에서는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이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셀피 기능이 있어요. 그 셀피 기능은 내가 루미스파 사용 전과 루미스파 사용 후 그때그때 내 피부가 어떻게 즉각적으로 잘 변화하고 있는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지 이것들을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생생하게. 이제 세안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보통 샤워하면서 루미스파를 사용하거든요. 세안 후 물기 있는 얼굴에 루미스파 헤드도 물기가 있어야 돼요. 클렌징 젤. 저는 노멀 타입이 제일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피부의 컨디션에 맞게, 내 피부 타입에 맞게 클렌징 젤들도 다섯 가지가 있고 거기서 선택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루미스파 헤드도 내 피부 타입에 맞게 normal, firm, gentle 타입이 있어요. 이것들을 통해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원 안에 루미스파 클렌징 젤을 아 그리고 이렇게 얼굴과 넥, 데콜테 관리를 루미스파로 깨끗하게 관리를 했습니다. 씻으실 때는 생활방수가 되고 있고 헤드와 얘를 분리를 해줘서 흐르는 물에 헤드를 돌려가면서 깨끗하게 씻어내기만 하면 되고, 표면에만 물기를 씻어주고 수건으로 닦아서 건조하게 말려주시면 됩니다. 어, 루미스파로 하루 이 분 관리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루미스파에 궁금하신 부분, 그리고 나는 어떤 걸 사용하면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제 카톡 아이디를 통해 문의주시면 됩니다. 그릿뷰티였습니다.